안녕하세요, 이티아빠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11년간 미국 유럽 구매 대행을 대량 등록 솔루션을 이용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상품 등록 수량 제한이 없던 시절부터 구매 대행을 했었습니다. 제가 최대로 많은 상품을 등록하였을 때는 약 1000만 개 정도의 상품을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오픈마켓에서 상품 수량 제한 정책이 생긴 이후부터 약 3년 전까지 20개의 사업자로 20만 개 정도의 상품을 유지하며 사업을 지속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사업자로 무제한으로 상품을 등록한다면 모를까, 사업자 20개를 관리하는 것이 대량 등록을 10년 이상 지속한 저에게조차 매우 힘든 것이었기 때문에 현재는 약 5만 개의 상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20만 개의 상품을 판매할 때보다 매출이 줄지 않았냐 라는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인데, 사실 전체적인 매출은 당연히 조금 줄어들었지만 사업자 20개와 상품 20만 개를 유지하는 데 드는 솔루션 비용이라는 고정비를 제외하면 상품을 4분의 1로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이전에 비해 순이익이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관리에 들어가는 시간은 압도적으로 줄어들었고, 제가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의 경우에도 여전히 빅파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량 등록을 해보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어떻게 상품 수를 줄였는데 순이익이 그대로일 수 있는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상품 수를 줄였는데도 순이익을 유지한 것은 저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저와 상담한 제 블로그 구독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동일한 과정을 실천해서 오히려 관리 시간을 줄였고 지금은 조금 여유롭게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고 계십니다. 그럼 3, 4년 전을 돌이켜 보십시오. 약 3, 4년 전에 구매 대행으로 월 1,000만 원씩 벌었다고 말하던 그 많던 유튜버 중에 여전히 활동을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나요? 오픈마켓이나 온라인 시장은 상황에 따라서 1, 2년 정도 간단한 로직으로 돈을 벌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로직이라는 것은 시장이나 오픈마켓의 정책이 변하면 한순간에 무용지물이 됩니다. 한 달에 500만 원, 1000만 원 번다고 떠들던 사람들이 오픈마켓에서 정책이 바뀌는 순간 다음 날부터 매출이 0이 되는 걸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물론 구매 대행을 하던 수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사라져 갔습니다. 그럼 저는 10년 이상 미국과 유럽 구매 대행을 남들이 다 안 된다고 말하는 대량 등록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전히 수익을 내고 있는데, 무엇이 달랐기에 저와 제가 상담한 블로그 구독자분들은 여전히 돈을 벌고 있는 것일까요?
답은 허무맹랑하리만큼 간단합니다. 구매대행 대량 등록에서 대량 등록이라는 단어를 자동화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매대행을 하고 있거나 하려고 한다면 왜 구매대행을 합니까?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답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팔리는 상품을 구매대행하면 됩니다. 그런데 구매대행 대량 등록을 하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되는 상품을 등록하는 것이 아니라 상품을 많이 등록하면 판매가 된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주객이 전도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조건 수량을 어떻게 해서든 10만 개, 20만 개, 30만 개 채우려고만 합니다. 사업자 하나로 무제한으로 상품을 등록할 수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고정비가 적게 들기 때문에 그냥 상품만 많이 등록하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절대 아닙니다. 사업자를 하나 늘릴 때마다 매월 여러분이 부담해야 하는 고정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도 무조건 많이 상품을 등록하라고 말하는 강사나 유튜버를 볼 때마다 10년 이상 구매 대행을 한 제 입장에서는 정말 양심 없는 인간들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구매대행 대량 등록을 구매대행 자동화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그럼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제가 처음 구매대행을 시작할 때 대량 등록 솔루션을 사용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솔루션은 제가 나름대로 선택한 판매 가능성이 높은 다수의 상품들을 빠르게 오픈마켓이나 제 쇼핑몰에 노출시키고 관리하기 위한 수단이지, 절대로 목표한 상품 수를 억지로 채우려고 무식하게 상품 수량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상담한 많은 분들이 대량 등록 강사에게 속아서 매월 솔루션 비용으로 월 100만 원 이상의 지출을 하다 보니 무조건 10만 개를 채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분들에게 상담을 할 때 제가 처음 해드리는 말은 항상 같았습니다. 상품 수를 10만 개 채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개만 등록하더라도 돈을 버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현재 5만 개 이상 상품 수를 운용한다면 상품 수를 무조건 전략적으로 안정적으로 줄여나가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물론 자세한 방법 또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따르신 많은 분들이 6개월 뒤, 1년 뒤까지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안정적으로 사업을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물론 피나는 노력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솔루션이 좋은 게 무엇이겠습니까? 아직도 솔루션이 좋은 이유를 상품을 대량 등록으로 등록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시청자분들이 있으시다면 안 됩니다. 솔루션이 좋은 이유는 자동화입니다. 빠르면 6개월, 늦어도 1, 2년 안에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 해외 사이트들을 분석하고 추려낸다면 그때부터는 평일에는 주문 처리만 하는데 한두 시간만 사용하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시간 날 때 신규 해외 쇼핑몰들을 분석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경험만 어느 정도 쌓이면 부업으로도 뺄 거 다 빼고 100에서 300만 원 이상의 순이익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구독자님들 대부분 부업으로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량 등록이라는 단어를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대량 등록 솔루션에서 대량 등록이라는 단어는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솔루션은 내가 원하는 상품을 빠르게 등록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지 목표 수량을 채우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번 시간부터 제가 저와 직접 상담을 한 블로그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린 전략적인 구매 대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어디서도 본 적이 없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량 등록의 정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대량 등록의 숨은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표를 통해서 여러분은 대량 등록을 운용하는 정확한 목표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5만 개의 상품을 운용한다고 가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5만 개로 시작하지만 꾸준히 안 팔리는 상품들을 정리하면서 결국 25,000개로 상품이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계단식으로 상품이 줄어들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직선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지막 25,000개는 5만 개에서 줄어든 상품이 아니라 11만 개에서 추출한 팔리거나 팔릴 가능성이 높은 상품들입니다. 여러분들이 5만 개의 상품을 25,000개로 줄이는 과정에서 신제품들이 꾸준하게 들어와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사업자가 5개가 있다면 스마트 스토어 기준으로 5만 개라는 상품 등록 수량 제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한다면 그것보다 많은 11만 개라는 상품에서 팔리거나 팔릴 만한 상품을 추출해서 25,000개에 모으시는 게 가능합니다. 방법은 뒤에서 설명할 테니 지금은 걱정하지 마시고 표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표를 이해하셨다면 정확한 목표가 생긴 것입니다. 당연하지만 여러분이 11만 개에서 추출한 25,000개라는 상품은 11만 개 상품 전체를 커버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5만 개의 무지성 상품들보다는 두세 배 이상의 더 많은 판매를 이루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5만 개의 압축된 상품이 다 찼다면 그때 여섯 번째 추가 사업자를 내시면 됩니다. 미리 10개의 사업자를 내는 것이 아니라 사업자는 언제나 여러분이 필요할 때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5만 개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10년 이상 대량 등록으로 구매 대행을 한 저조차도 사업자가 5개 이상이 되면 오픈마켓 아이디가 이미 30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관리에 굉장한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업이라면 3만 개 정도를 목표로 잡으시고 전업이라도 5만 개 이상을 운영하는 건 사실상 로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참고로 수량을 줄이면 단순하게 고정비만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팔리는 상품을 한 사업자로 모으면 여러분의 몰지수도 올라가기 때문에 선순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게 대량 등록으로 구매 대행을 할 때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핵심 전략입니다. 이제 감이 오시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대량 등록을 하는 데 있어 명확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의 상품 중에 팔리거나 팔릴 만한 상품을 압축적으로 추출해야 한다는 목표가 생긴 것입니다. 그럼 무슨 기준으로 압축을 할 것인가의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 제가 믿고 있는 구매대행 대량 등록을 하기 위한 대전제가 있습니다. 일단 구체적인 실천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은 여기 나와 있는 대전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아무리 상품이 많아도 팔리는 상품만 팔립니다. 여러분이 1만 개 이상의 상품을 등록해도 팔리는 상품은 아무리 많아도 1% 이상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1%를 2%, 3%, 4%까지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판매자는 알 수 없더라도 팔리는 상품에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으로 팔린 상품과 유사한 상품이 팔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브랜드 때문일 수도 있고 키워드나 제품의 사용 목적이 같은 상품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유사한 상품을 처음부터 모아놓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방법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팔리지 않는 상품은 끝까지 안 팔린다는 것입니다. 안 팔리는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의 상품을 모두 검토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상품에 집착하기보다는 안 팔리는 상품은 과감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언젠가 팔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99%의 안 팔리는 상품을 놔두면서 새로 채울 수 있는 신상품들의 기회비용을 날려버려서는 절대 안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가격 세팅을 잘못하면 위에 세 가지 전제 모두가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가격 세팅이라는 변수는 제외하겠습니다. 가격 세팅에 대해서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량 등록에서 필요한 전략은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팔린 상품을 기준으로 그 상품과 유사한 상품을 놔두고 안 팔린 상품과 팔리지 않을 상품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말로는 쉬운데 실제로는 쉽지 않겠죠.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대량 등록 프로그램, 즉 솔루션의 시스템을 이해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량 등록 솔루션의 시스템을 구체적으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